그러니까 증여를 빨리 할수록 좋다는 말이 이 말이었구나.
음, 그렇지. 그리고 일찍 증여해 놓으면 그 돈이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이자도 불고 주식에 투자하면 주식도 불고.
음, 음. 요즘 자녀에게 증여를 많이 해주시더라고요. 예, 주식을 사주기 위한 목적이라든지 뭐 또 다른 목적으로도.
네, 맞아요. 음, 네, 네, 음.
그렇다면 이 증여할 때 비과세 한도가 또 따로 정해져 있다던데 오늘 총 정리 좀 한번 해볼까요?
네.
네.
일단 먼저 비과세 한도라는 거를 한번 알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.
음, 음,
지난번 영상에서 주신 질문 중에 비과세 한도가 2천만 원인데 그러면 2천만 원 증여하면 세금은 얼마 내야 돼요?
음,
물어보시는 분도 있었어.
음, 음,
비과세 한도라는 거는 2천만 원이라고 하면 2천만 원까지 줘도 세금이 단 1원도 발생하지 않으니까 이제 비과세라는 거거든요.
음, 2천만 원까지 0원.
0원이다. 성인은 5천원까지 0원. 세금에 신경 쓸 필요는 없고요.
음,
그러면 이제 연령대별로, 그 다음에 관계별로 어떻게 비과세 한도가 있는지를 살펴볼게요.
음, 음. 연령과 관계별로 다 다르겠죠? 네. 자,
일단은 미성년자. 우리 미성년자라고 하면 만 19세 미만.
미성년자. 음,
우리는 이제 대학 가기 전까지죠.
음, 음, 음.
그때까지는 2천만 원이 비과세 한도예요.
2천만 원이 비과세 한도다. 응예요부터 만 19세까지 2천만 원.
2천만 원. 그 다음에 만 19세가 넘어가고 난 다음부터는 부모가 이제 자식한테 줄 때는 5천만 원까지 비과세 한도예요.
네. 아, 보통 우리가 성인이라고.
성인 자녀한테는 5천만 원.
5천만 원.
그 다음에 이제 성인 자녀 돈 벌어가지고 부모님한테 또 돈을 드릴 수도 있잖아요.
맞아, 맞아.
그러면 이제 부모님이나 직계 존속한테 드릴 때는 또 5천만 원까지 세금이 없어요.
음. 아,
그 이상 또 부모님한테 드릴 때도 세금을 또 내야 되니까.
아, 거꾸로.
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부부간.
부부간
부부간에는 6억까지.
6억까지. 꽤 많이 비과세네요.
꽤 많죠.
좀 받아야겠어요.
<laughs> 네.
네, 6억.
그다음에 이제 기타 친족이라고 해서 삼촌, 이모, 외삼촌, 그런 친족분들한테 받을 수 있는 거는 1,000만 원.
음. 고모, 숙모 다 이제 1,000만 원, 1,000만 원까지 비과세다. 아,
그 다음에 여기서 주의할 게 두 가지가 있는데, 첫 번째는 받는 사람 기준이라는 거.
두 가지요. 주는 사람 기준이 아니라 이제 내가 그 받는 사람 기준으로.
수증자라고 하는데, 받는 사람이 아이일 경우에는 부모님으로부터 2천만 원까지 받을 수 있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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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런데 각각 엄마 아빠한테 2천만 원이 아니라 아이 기준으로 2천만 원이니까 한 사람 2천만 원 주면 더 이상 못 주는 거고, 엄마 아빠 1,000만 원씩 줄 수 있는 거고, 1,500만 원, 500만 원 줘도 되고, 그런 기준인 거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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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 다음에 이제 기타 친족도 보면 고모가 1,000만 원, 이모가 1,000만 원 이렇게 줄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분들 다 합해서 1,000만 원 받을 수 있는 거다.
음, 음, 음. 아, 그렇군요.
이제 그 기준을 알아놓으면 좋고요.
음,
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유의할 점은 10년마다 한도가 살아난다.
두 번째. 아, 중요하네요. 이 한도가 10년마다 이제 부활이 되는 거네요.
그리고 이제 미성년자 때는 2천만 원이라고 했는데 사실 태어나자마자 2천만 원 주고 나면 10살 되면 또 2천만 원 줄 수 있는 거예요.
음, 음,
그리고 20살 되면 또 한도가 살아나는 거고.
음, 음.
한도가.
아, 그러면 예를 들어 내가 성인이 될 때까지, 응예요부터 시작해서 성인이 될 때까지 최대로 비과세를 좀 활용해가지고 많이 줄 수 있는 금액이 그럼 얼마 정도 되는 거예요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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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태어날 때 2천만 원, 10살 때 2천만 원.
자, 태어날 때 2천, 10살 때 2천, 그럼 성인일 때 5천, 아, 9천만 원이네요.
그러면 5천. 그럼 9천만 원이죠. 20살 될 때까지 이제 거의 9천만 원 줄 수 있고, 이제 30살쯤 돼서 장가갈 때 되면 5천만 원 더 줄 수 있잖아.
아, 그럼 여기서 5천만 원.
그럼 1억 4천만 원까지 세금 하나도 없이 줄 수 있어요.
아, 아, 그럼 1억 4천만 원까지 최대로 비과세를 누릴 수 있겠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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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응예요 할 때 2천만 원을 증여를 해버리면.
네네.
오, 꽤 괜찮네요. 그러니까 증여를 빨리 할수록 좋다는 말이 이 말이었구나.
네네. 음, 그렇지. 그리고 일찍 증여해 놓으면 그 돈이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이자도 불고, 주식에 투자하면 주식도 불고, 아니면 그걸로 뭐 작은 부동산이라도 사다 주면, 조그만한 땅이라도 하나 사주면 그게 나중에 장가갈 때쯤 되면 큰 돈이 되어 있을 수도 있는 거니까 미리 주고 그거를 좀 불어날 수 있는 자산에 넣어주는 게 제일 좋은 케이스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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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
알고TV 구독과 좋아요!
그러면 내가 되게 super rich rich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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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<laughs> 5천만 원 갖고는 안 되겠다. 더 증여를 해주고 싶다. 그러면 이 초과되는 구간 어떻게 되는 건가요?
아, 이제 진짜 세금이 내면서 내가 증여를 더 하고 싶다라고 하면 일단은 비과세 한도는 다 제쳐놓고 다 줬다라고 보고 추가로 돈을 줄 때 보통 1억까지는 10%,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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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1억까지 10%. 음, 음, 네.
1억까지는 10%, 제가 보면서 얘기할게요. 네. 1억 초과해서 5억까지는 20%, 5억 초과부터 10억까지는 30%, 10억 초과부터 30억 이하부터는 40%, 음, 음, 30억이 초과되면 이제 50%.
20%, 30%. 갈수록 커지네요. 네. 50%.
그래서 뭐 나중에 뭐 30억 초과되면 그때는 정말 이제 세금이 많으니까 반이 세금이잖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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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이제 그렇다고 해서 전부 다 30억 초과한다고 해서 15억을 다 내는 건 아니고, 그 전에 구간이 있잖아요.
아니고. 아, 구간대로 다 차근차근 내고 나서 그 나머지 금액은 또.
음, 음, 그렇지.
아,
그것도 30억을 하더라도 그러면 나는 1억에 대해서 10% 해당을 못 받냐 그게 아니라 30억 중에 1억에 대해서는 10% 적용을 하고 30억 초과되는 만약에 40억을 했다 그러면 까지 10억은 차이가 나잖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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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죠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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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30억 초과되는 금액이. 그러면 이제 그건 5억이 이제 부과가 되는 거고 그 밑에 구간은 구간별로 계산해서 각각 내는 거고.
음.
어,
아, 이 정도 금액 증여하려면 혼자서 못해요.
음, 음.
세무사 찾아가서 <laughs> 해야 되는 거니까 일단 알고는 있으면 되니까 그거 꽤 세금을 엄청 많이 내네요.
<laughs> 그렇지. 음, 어, 그렇지. 음. 그래서 이제 돈이 엄청 많은 분들은 세금 때문에 제일 큰 걱정이지.
어, 어, 그렇다, 그렇겠다 진짜.
자녀분들한테 돈을 물려주려면 증여세를 내든지 아니면 나중에 상속세를 내야 되는데 그것들이 정말 큰 고민이에요.
음, 음, 음.
미리미리 증여를 해놓으면 많은 도움이 되니까 돈이 많든 적든 준비를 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 우리가 갑자기 부자가 될 수도 있으니까, 네. <laughs> 이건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.
네.
그리고 또 질문이 있어요. 네. 그렇다면, 네. 1,000만 원, 1,000만 원 따로 증여를 하는 게 좋을까요? 아니면 2천만 원 한꺼번에 증여를 하는 게 좋을까요?
따로따로 증여해도 전혀 상관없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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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500만 원씩 쪼개도 되고 되는 대로 증여 신고를 해도 상관없는데 일단은 차이는 한 번에 신고를 하면 나중에 한도도 한 번에 살아나겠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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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그렇죠.
근데 나눠서 신고를 하면 시점이 다르기 때문에 500만 원을 4번에 나눠서 4년 동안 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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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럼 나중에 살아나는 것도 10년 뒤에 순차적으로 1년마다 500만 원씩 살아나겠죠.
아, 아, 아.
한도가. 돈이 충분히 여유가 있으면 한 번에 하는 게 좋고요.
음, 음,
여유가 좀 부족하면 나눠서라도 조금씩 빨리 해놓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음, 음, 음,
그러면 어떻게든 한도가 빨리 살아나니까.
음.
1년이라도 먼저 살아나면 살아나는 대로 또,
또 그때 맞춰서 또 증여할, 또 모아서 하고. 음.
그래서 그 정도 차이가 있으니까.
안 하는 것보다는 나눠서라도 하는 게 낫겠다. 그 말씀인 것 같네요.
맞습니다. 네.
그리고 또 질문이 있어요.
네.
그럼 이 한도가 내가 만약에 2천만 원을 다 썼어요. 근데 만약에 아이 앞으로 뭐 저축보험이라든지 교육보험이라든지 뭐 이런 금융상품 같은 거 할 때 비과세 되는 상품들이 있어요.
그렇죠.
거기에 대한 한도도 그럼 겹쳐서 적용이 되는 건가요? 못 하는 건가요?
아, 그래. 얼마 전에 어떤 분이 물어보시던데, 그거는, 금융상품의 비과세 한도랑 세금의 비과세 한도랑은 완전히 별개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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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아예 다른 개념이구나.
완전히 다른 개념이라서 내가 어떤 비과세 상품을 가입하는데 아니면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상품을 가입하는데 증여 비과세 한도를 다 썼다고 해서 그게 가입이 한도가 줄어들거나 안 되거나 하는 건 전혀 없으니까 전혀 신경 안 쓰셔도 돼요.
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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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아예 상관이 없으니까 신경 안 써도 된다.
전혀 상관없어요.
그럼 다음 시간에는 이 증여 신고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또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
네네. 네. 네네.
예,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.
네. 좋아요.
이렇게 할까? 안녕. 네.